동상제막 씨? 왜 여기로 왔어? 설마 봉변...
여러분! 잠깐만 집중해 주십시오. 반갑습니다. 저는 봉상필 변호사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 자리에 직접 올라서게 됐습니다. 무례했다면 용서해 주시고요. 자, 강현희 검사님, 이영수 시장을 죽이라고 시킨 장본인에게 칼잡이를 연결시켜준 브로커입니다. 진실을 파헤치는 건 강현희 검사님의 몫입니다.
아이, 봉상필이 오늘 좀 되네. 가시지, 판사님.
봉상필, 그만해.
하재희, 지금부터 마음 단단히 먹고 따라와.
대체 이런 이유가 뭐야? 굳이 이 방법이 아닌...